준호, 발렌타인데이 앞두고 여심 저격 화보 공개 초콜릿남의 정석. 점. 그룹 EPM 준호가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여심 저격 화보를 공개했다. 벨기에 프리미엄 초콜릿 브랜드 고디바, 거디버는 2018 발렌타인데이 시즌 한정 초콜릿 주얼리 컬렉션 런칭을 기념해 로맨틱 남친의 정석 준호와 함께 발렌타인데이 화보를 선보였다. 공개된 화보 속 준호는 핑크톤 수트를 입고 초콜릿처럼 달달한 부드러운 미소로 여심을 사로잡았다. 준호는 촬영 후 인터뷰에서 초콜릿을 사랑에 비유했다. 준호는 초콜릿의 정의는 사랑이다. 개인적으로는 사탕보다 초콜릿이 좋다라며 부모님께 초콜릿을 받았던 게 제일 좋았다. 아빠가 무뚝뚝한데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사주신 적이 있다. 말 그대로 투박한 초콜릿이었지만 기분이 너무 좋았다라며 가족애를 과시하기도 했다. 준호는 최근 종영한 JTBC 그냥 사랑하는 사이에서 극중 원진아와 애틋한 러브라인을 그리며 상반기 최고의 로맨틱남으로 떠올랐다. 한편 벨기에 프리미엄 초콜릿 브랜드 고디바, 거디버의 2018 발렌타인데이 시즌 한정 초콜릿 주얼리 컬렉션은 모든 이들의 최고의 로망이며 최고의 찬사를 받는 보석의 감성을 오롯이 담아내어 특별한 날에 소중한 분에게 고마운 마음과 행복을 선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다. 고디바 시즌 한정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은 전국 34개 고디바 매장 및 고디바 온라인몰에서 구매 가능하며 준호 화보와 인터뷰는 더스타 2월호에서 확인할 수 있다. 또한 고디바는 준호와 함께 고백의 정석 SNS 이벤트를 진행한다. 자세한 내용은 고디바 공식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다.